아버지 하나님 하늘에 계시니 온 천하 만민 주 앞에 찬송하네. 이 천지 만물도 주 앞에 엎드려 그 거룩하신 이름을 늘 높이네. 주 언약하신 것 끝까지 지키니 저 하늘나라 향하여 곧 가리라. 주 얼굴 배울 때 내 맘이 기쁘고 영원히 주의 영광을 찬양하리. 왕의 왕 되신 주 하늘에 계시니 이 세상 죄악 이기신 구주 예수 저 천군 천사들 주 호위하고서 무성도 함께 영원히 늘 섬기네. 주 삼위일체께 승리한 우리들 다 기쁜 음성 높여서 감사드려. 창조주 하나님 내 주도 되시니 주 앞에 나도 엎드려 경배하네. 아멘.
박선희 교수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진리를 감사드립니다. 저희 베뢰아국제대학원대학교를 오늘도 이렇게 축복하여 주셔서 이천십삼 년 일 학년 개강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김성현 총장님 입술에 기름을 부으시고 말씀의 지혜와 지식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예배에 참석하는 모든 심령 심령들을 동일한 성령으로 감동하여 주시옵소서. 악하고 더러운 귀신들이 틈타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운행하시고 역사하시는 예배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음은 신입생 서약과 입학 청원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은 계속 기립해 주시고 나머지 교수님들과 재학생들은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입생 대표 앞으로
서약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으로 양육받아 성령의 부르심에 순종한 본인은 베레아 사람의 정신을 이어받아 겸손과 순종으로 배우고 익히며 재학기간 동안 교칙을 준수할 뿐더러 스승의 가르침에 충실하여 일평생 변치 않고 베레아 운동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에 헌신할 것을 엄숙히 서약합니다. 주 이천십삼 년 삼월 사일 신입생 대표 김병진.
이천십삼 학년도 신입생 입학 허가. 성령의 부르심에 순종한 신입생들의 서약대로 일평생 베레아 운동을 통해 교회에 헌신할 것을 기대하며 입학을 허락합니다. 주 이천십삼 년 삼월 사일 베뢰아국제대학원대학교 총장 김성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존경하는 우리 이사장님, 또 친애하는 우리 교수님들, 또 재학생 여러분, 신입생 여러분, 또 우리 신입생들을 격려하시려 오시고 축하하러 오신 여러 가족, 친지 여러분들, 오늘 베레원의 신입생을 맞고 환영하는 이 엄숙하고 아름답고 또 귀한 시간을 갖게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또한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우리 학교는 다른 학교 같지 않고 특별합니다. 이 세상에서 어, 가장 능력 있고 또 가장 가치 있는 신앙운동이라면 베레아 운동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 분명히 알고 있는 바라 아무리 에, 강조해도 더 지나치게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 세상 어떤 곳에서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완수하기에 가장 능력 있고 가장 효과적이며 또 가장 아름답게 이룰 수 있는 어, 이 세상의 어, 신학은 바로 우리 베레아 신학입니다. 이
장학증서 시무원 사명자 장학 엠디브 삼 차수 송연희. 위 사람은 사명감이 투철하며 이천십이 학년도 이 학기 성적이 가장 우수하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주후 이천십삼 년 삼월 사일 베뢰아국제대학원대학교 총장 김성현. 장학증서 시무원 사명자 장학 박지우. 이상 같습니다. 장학증서 시무원 사명자 장학 전문과정 이범석. 이하 같습니다. 장학증서 시무원 사명자 장학 목회신학원 임진. 이하 같습니다. 장학증서 시무원 사명자 장학 목회신학원 김경미. 이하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종의 입술에 기름 부으셔서 말씀의 지혜와 말씀의 지식과 말씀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 같이 이 시간에도 더욱 사랑하시고 복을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내 맘속에 가득하네. 오, 주님 알기 원하네. 내 영혼 깊은 곳 살아계시는 주님 알기 원해. 주의 맘과 사랑을 나에게 주소서. 내 맘 간절히 주님 알기 원하네. 주님 알기 원하네. 매일 내 삶은 실패 속에 낙심하여 내 생명과 노래.
앞분 이렇게 얼굴이 가리는 분은 반밖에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조금 이렇게 피해서, 끼어서. 자, 자, 찍어보겠습니다.
네, 교수님들 그대로 서 계시고 학생들은 좌나 우로 좀 이쪽, 이쪽, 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다음 목회신학원 아까 똑같은 쪽으로 들어가서 서주세요.